여러분, 오후 시간 잘 보내고 계시나요? 저는 여전히 방콕. <laughs> 근데 오후에 있다가 이제 친구들이랑 뭐 가볍게 한잔 하기로 했어요. 오랜만에 제가 전화를 했죠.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죠. 그러니까 친구에게 전화를 해가지고 시간이 되냐고 물어보고 뭐 여기저기 전화를 해갖고 다 모여라 이러잖아. 올 사람 오고 뭐 갈 사람 가고, 술을 마실 때도 더 마셔라 이런 말 할 필요 없어요. 그냥 아 모여라, 모이는 만큼 자유롭게 모여서 마시고 싶은 만큼 마시고, 아 집에 간다고 하면 언제든지 그냥 보내주는 거예요. 각자 시간에 맞게. 막 부어라 마셔라 이런 거 싫고 그냥 그 분위기를 즐기는 거죠. 약간 뭐 좀 인간미는 없을지 몰라도 뒤탈은 더 없죠. <laughs> 아까 제가 똑똑하게 연애하는 법, 구속하지 마라, 집착하지 마라, 연연해하지 마라 였잖아요. 이번에는 힘든 연애 당장 집어치워라입니다. 여러분, 연애는 왜 하나요? 사랑은 왜 하나요? 남녀가 왜 만나나요? 행복해지기 위해서 만나는 거 아닌가요? 그렇잖아요. 힘들어지기 위해서 만나나요? 그런데 이렇게 가끔씩 보면 막 힘든다고 하면서 계속 그 관계를 이어가면서 너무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거예요. 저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런 사람들을. 헤어지세요. 그러니까 그 힘든 부분이 내가 고민을 할 때도 정말 가치 있는 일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누가 봐도 아, 이 문제는 좀 고민을 하고 서로 힘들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가치 있는 일이면 좀 덜한데, 이런 거 있잖아요. 누가 봐도 보편 타당성에서 이 바닥에 있는 거, 그 용납할 수 없는 행위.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폭력적인 언행, 과도한 음주 문화, 뭐 밤늦게 즐기는 또 밤문화, 그 다음에 복잡한 사생활, 그리고 과도한 소비 경향. 누가 봐도 이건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과하거나 뭐 부족하거나 너무 이상하다는 거예요. 정상적인 어떤 그 보편 타당성에서 이게 어긋나는 거예요. 그거는 그 사람의 인격적인 문제고 기본에 안 됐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 붙들고 연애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문제가 계속 발생을 하는 거죠. 기본에 안 됐는데 딴 걸 보면 뭐예요? 그런 거는 그냥 가차없이 잘라버리는 거예요. 잘라버리고 볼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그 힘든 어떤 그 연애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것도 또 어떤 가치인지 기준을 잘 세워야 돼요.
내가 좀 강한 거지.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내가 그걸 못 받아들이고 내가 예민한 건지 상대가 강한 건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그건 각자 기준이 다 다르겠죠. 이 사람은 이해가 되는데 이 사람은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이 상대가 뭐 충분히 그럴 수, 남이 봤을 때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내가 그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자신을 바꾸려고 막 노력해 봤어요. 안 되는 거예요. 그것도 상대방한테 부탁을 해봤어요. 아, 내가 이렇게 약간 좀 예민한 것 같으니까 나한테 좀 맞춰주면 안 되겠니? 이러는데 상대는 그럴 마음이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뭐 그렇게 특별하지 않으니까. 그럼 나한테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내가 힘들어 죽겠는 거예요. 뭐 미치겠는 거예요. 그때도 헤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헤어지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상대가 나중에 나한테 헤어지자고 하겠죠. 그렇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누군가를 좋아하고 이럴 때는 그럼 힘든 연애, 뭐 그런 사랑은 어떻게 하냐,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문제가 생기잖아요. 제가 아까도 그랬잖아요. 모든 건 나의 중심이라고, 내가 우선이라고. 그러니까 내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 자신을 사랑할 줄 알아야 상대방도 사랑하는 방법을 아는 거예요. 각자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두 사람이 만나면은 절대로 싸우는 일이 별로 없어요. 별 시시콜콜한 걸로 안 싸운다니까요. 왜냐하면은 그 사람은 사랑하는 방법을 아니까요. 근데 시시콜콜 싸우는 사람들 보면은 자기 자신을 사랑할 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별 문제도 안 되고 아무 문제도 안 되는 것 같고 그걸 계속 연속적으로 반복하면서 싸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싸움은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건 에너지 낭비인 거예요. 그러니까 만날 필요 없다는 거죠. 나를 이해하지 못하고 내가 이해받지 못하면 만날 필요 없는 거잖아요. 집어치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정말 사랑해야지만 내가 남을 잘 사랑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렇게 싸울 수는 있어요. 약간 뭐 이렇게 싸울 수는 있는데 상대가 그게 못 견디겠다 이러면 그냥 집어치우면 돼. 안 하면 돼요. 뭐 그게 큰 문제라고. <laughs> 그렇지 않나요? 자기 자신을 가장 사랑하고 나를 귀하게 여기세요. 나를 귀하게 여기고 나의 꿈, 나의 삶, 나의 목표에 더 열심히 하면서 어떤 부분을 함께 나누는 거예요. 나누면서 문제가 생기는 거는 같이 풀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은 좀 이해를 하고, 또 치열하게 논쟁을 할 때는 또 논쟁을 하고, 또 사과를 할 때는 정중하게 사과를 하고, 뭐 그렇게 해야지 건강한 건데, 무조건 뭐 연인이니까 네가 뭐 나를 이해해 줘야 돼, 왜 이걸 뭐 못해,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그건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거나 뭐 저렇거나 뭐 무조건 내가 너무 힘든다. 상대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고 내가 왜 이래야 되는지 이유를 알 수 없다 그러면은 그냥 헤어지시면 돼요. 그리고 막 헤어지자 이 말도 뭐 안 한다면은 그냥 연락이 안 오면은 헤어지자는 뜻이겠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연락 안 오면 아 이제 더 이상 뭐 이렇게 관계를 지속하고 싶지 않구나 뭐 그렇게 해석을 해도 되잖아요. 그죠? 뭐 그렇게 헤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나이가 조금씩 들면은 이렇게 좀 방법이 다양해지는 거는 같아요. 그런 것 같아. 제가 좀 <laughs> 너무 뭐 좀 매몰찬가? 근데 제가 이걸 제 말이 아니고 책에서 보니까 그런 게 나오더라고. 그래서 왜 저 사람이 나 때문에 힘들어하는가. 근데 사실은 조금씩 힘들 수 있어요. 초기에는. 왜냐하면 서로를 잘 모르니까 그냥 이렇게 맞춰가는 거죠. 이렇게. 아, 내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는 거고. 근데 제가 아까 그렇게 이렇게 올려니까 그 로제님이 자기 여친이랑은 여친이 뭐 집착하고 뭐하고 다 하는데 그게 좋다는 거예요. 좋다는 거예요. 그 일반 남자는 또 그게 싫은 남자도 있는데 이분은 좋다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겠어요? 그렇게 여자가 자기를 뭐 어떻게 집착하고 연연해하고 간섭을 해도 그 모습마저 사랑스럽다는 거예요. 그럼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이 사람에게는 문제가 되는데 저 사람에게는 문제가 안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애는 정답이 없다는 거예요. 각자 다 틀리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진짜 힘든다면은 그냥 정리를 하도록 하세요. 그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좀 더 연애를 잘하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거, 그리고 내 꿈, 내 일, 내 삶에 더 열심히 하는 거. 그거는 상대방한테 내가 집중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에요. 그런 모습이 멋있잖아요. 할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 전부 다를 왜 남자 여자한테 그렇게 막 몰빵을 해가지고 그렇게 골머리를 썩을 이유가 뭐가 있어요. 제가 이렇게 젊은 애들 이렇게 오면은 뭐 힘들고 뭐 어쩌고 저쩌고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계속 이렇게 반복하는 사람이 있어요. 잘못을 계속 반복하는 사람. 물론 뭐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다 보면 연애가 발전하는지는 몰라도 그 반복 그렇게 하면서도 안 고쳐진다는 거는 그 무슨 말이겠어요. 내가 내 자신의 어떤 문제거나 내한테 문제가 있거나 아니면 내가 보는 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끼리끼리 논다는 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를 비난하기보다 내 자신을 채워가지고 좀 더 큰 눈으로 보세요. 큰 눈으로 보고 진짜 제가 뭐 이렇게 딱 이렇게 젊은 애들한테 이렇게 말하잖아요. 말하는데 기본이 안 된 사람은 그냥 연애 대상에서 무조건 제외시키세요. 응? 뭐 폭력적인 뭐 언행 있죠. 그다음에 성실하지 못한 삶의 태도, 그리고 복잡하고 문란한 남녀관계, 그리고 과도한 음주문화, 과도한 밤문화, 과도한 소비행위, 그거는 무조건 뭐 다른 거 다 좋아도 무조건 <laughs> 거기에 해당이 되면 일단 아니라는 거죠. 그래도 좋다. 내가 정말 그래도 이 사람은 정말 좋다. 너무 좋다. 내가 고칠 수 있다. 나는 고쳐갖고 내 남자 내 여친으로 하고 싶다. 이러잖아요. 그러면 한번 고쳐보세요. 고쳐가지고 한번 시도해보고 정중하게 이렇게 요구도 하고 뭐 이렇게 이 제기를 해가지고 한번 고쳐보고 아니다 싶으면 집어치우세요. 그런 거 기본이 안 된 사람은 뭐 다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